동안. 서빈 안녕. 서빈이 <laughs> 내는 거 안 오는 거 알지? 관계사라는 거. 너희가 배웠던 주격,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그 다음 목차에 뭐라고 써있니?
관계 대명사와
관계 대명사와, 이거 이름 하나하나 다 중요해. 관계 대명사 와. 그 다음 뭐라 써있니?
관계부사.
관계 부사. 그 다음 뭐라 써있니?
소유격 관계대명사.
소유격 관계대명사. 그 다음 뭐라 써있니?
관계사.
총정리. 총정리. 하정아, 그 다음 뭐라 써있다고? 총정리. 관계대명사 총정리 아니지?
관계사.
관계사 총정리야. 이거 다시 다 총정리한다는 거지. 그 다음 뭐라 써있니?
고등 모의고사 관계사 맛보기.
고1 모의고사에서 관계사 맛보기야. 오케이. 1차시에 보면 알겠지만 쟤 말고 OT 써있어. 오리엔테이션. 오리엔테이션 이거 한 번에 쭉 하겠다는 거지. 여기는 지금 우리 수준별로 그 특강을 열었잖아. 다른 반은 명사, 형용사, 부사를 차이를 구별을 못하는 친구들 이저거부터 듣고 그거는 구별할 수 있다. 내가 그거 한 명 한 명씩 물어보면서 판단했는데 그거는 알아들을 수 있다. 명사가, 형용사, 부사 정확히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대충 안다. 그런 친구들은 여기 앉아 있는 거거든. 관계사, 관계사, 관계사라는 거는 형용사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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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용사절. 조금 더 쉽게 말해. 형용사 문장, 형용사 문장. 어떤 문장이 있었을 거야, 그치? 나는 학교에 간다. 이것도 문장이야. 성준이는 교실 두 번째 줄에 앉아있다. 이것도 문장이야. 얘네들은 그냥 문장이야. 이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거. 그냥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거. 그게 관계사야.
다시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거. 너희가 2주 동안 이걸 다 들어. 다 온전히 소화해서 다 머릿속에 넣으면 참 좋겠지만 만약에 다 날라가. 무슨 내가 뭐 갑자기 불의의 사고가 잠깐 입원을 해가지고 그 한 달 동안 책을 못 봐. 책을 못 봐. 그래서 이거 가져가서 꼭 보고 싶은데 나 관계사 보고 싶은데 책을 못 봐. 그래서 하나씩 그러면 기억이 나 암기했던 게 다 날아갈 거 아니야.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다 날라가도 이것만큼은 남아 있어야 돼. 관계사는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애. 다 같이 관계사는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애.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애.
관계사는 무슨 애라고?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애.
이거 하나만큼은 무조건 남아있어야 돼. 머릿속에. 알겠지? 이제 걔네들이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주는데? 문장을 형용사로 어떻게 만들어주는데? 가 세부적으로 나뉘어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어. 지금 주격, 목적격, 관계 대명사 얘는 중학교 2학년 때 다 너희가 봤다시피 나오는 애야. 소유격 관계대명사 학교마다 출판사마다 다르지만 중학교 2학년 때 나오는 애들이 있고 3학년 때 나오는 애들이 있어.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중학교 3학년 때 나와. 시험 대비하면 알겠지만 1과, 2과, 3, 이거 4, 5, 6, 7, 8 각각 문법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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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이게 중2지. 중3 되면 똑같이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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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그 중에 지금 너희가 2개 주격, 목적격 배웠어. 나 이제 문법 다른 거 따라라락 배워. 운 좋으면 소유격 관계대명사 이때쯤 한 번 나와. 다 날라가 있지 얘가. 갑자기 저에서 관계대명사 what이 1년 뒤에 배워. 관계부사가 한 이때쯤 배워. 얘네들이 다 연결되는 개념인데 교육과정상 싹 퍼뜨려져 있다고. 학원에서는 이걸 어떻게든 모아서 한 번에 가르쳐주고 싶지. 근데 너희가 평소 수업 때 평소엔 좀 놀아야지. 시험 대비도 열심히 해야지. 시험 대비도 열심히 해. 응, 해. 시험 대비도 열심히 안 하는 학생 없어 여기에. 근데 교육과정상 이거를 자연스럽게 시험 대비만 열심히 하면 연결시키기 쉬워 어려워? 당연히 어렵겠지. 얘네는 다 똑같은 개념인데 관계사라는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애라는 방법만 달라지는 건데 여기 흩어져 있는 관계사 관련 문법 애들을 한 번에 축 모은 게 우리의 특강이라 생각하면 돼. 그래서 저 관계부사, 소유격 관계대명사 하나도 안 어려워. 관계대명사가 하나도 안 어려워. 하나도 안 어려워. 정말 하나도 안 어려워. 그냥 학교에서 교육부에서 아니 이거는 그냥 중3 때 배우는 게 낫지 않겠어? 그래. 콜! 콜! 그 협의한 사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출판사 우리 이렇게 정했으니까 니네가 이렇게 가르쳐. 이렇게 딱 그냥 써트려 놓은 것 뿐이야. 지금 배워도 전혀 상관없어. 관계대명사와 미국인들이 미국 초등학생 애들도 쓸 수 있는 거야. 혹은 막 옹알이 시작해서 막 엄마, 막 맘마 막 하고 막 그 다음부터 약간 뒤 한 4, 5살 또 쓸 수 있는 애 거야. 지금 우리가 이해하는데 문제가 있겠어 없겠어? 없어. 하나도 없어. 따라오기만 해. 따라오기만 하면 되는데 너희가 혼자 책 보면 엄청 어렵게 느껴져. 혼자 문제 풀려고 하면 엄청 어렵게 느껴질 거야. 그걸 도와주는 게 내 역할이잖아. 그게 안 어렵게 느껴지도록. 그러면 너희도 약속을 하나 해야 돼. 오늘 여기 지금 잘 왔지? 이거 잘 듣겠지? 이거를 70에서 80% 정도 이해를, 암기까지도 아니야. 이해, 이해. 내가 이해는 시켜줄 거야. 이해하면 여기서 아주 조금만 추가되는 거야. 아주 조금. 아주 조금의 논리만 추가되면 관계대명사 what이 완성이 돼. 아주 조금의 논리만 추가되면 여기서 관계부사가 완성이 돼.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이거, 이거, 이거 했으면 음? 아무것도 아니네. 직접 연결은 아니지만 플러스 그냥 알파라고 써놓을게요. 아, 이거 안 써놨네. 얘도 이만큼을 쫙 잘 연결했으면 아무것도 아닌 애가 나와. 그러면 너희 중간에 이거 한번 빠지거나 한번 빠지면 이 아무것도 아닌 애인 애를 딱 왔을 때 못 알아듣겠지. 그러면 그 못 알아듣는 애를 위해서 내가 그 속도를 맞출 수가 없지. 이미 알아들은 애들이 태반인데 빠지지 마. 겨우 6번이야. 만약에 근데 빠질 수도 있잖아. 가족여행 가야 돼. 학교 수련회 끝났지만 뭐 교회 수련회 가야 돼. 또 뭐 부득이하게 빠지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 그때 어떻게 해야 돼?
응? 어떡할래? 영상. 영상을 내가 무조건 올릴게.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무조건 찍어서 무조건 올릴게. 사람에게 안 빠져 있어도 올릴게. 나 이거 오늘 조금 더 한 번 더 듣고 싶어. 나 이것만 배워놓으면 진짜 고등학교 때까지 독해가 엄청 편해지거든. 그 지금 리딩 하는 친구들도 있고 모의고사 하는 친구들도 있고 구문 독해하는 친구들도 있어. 정규 수업 때. 이것만 해놓으면은 걔네들의 절반 정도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여져. 독해가. 그치 시연아? 응? 어, 시연이 그 살짝 졸라고 하고 있어가지고 눈빛이 이제 갈라고 하고 있어. 어. 겨우 6번이야. 빠지게 되더라도 어떻게든 영상 봐. 니네 걸로 만들어. 알겠지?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을 해볼까요? 주격 목적격 관계대명사. 너희가 이미 다 배웠지만 다시 무조건 리마인드를 해야 돼. 넘겨볼게. 4페이지, 5페이지. 4페이지, 5페이지 보면은 거기에 왼쪽 상단에 땡차시 되어 있지. 1차시 1 써놓고 4페이지에다가 1 써놓고 5페이지에 써도 좋아. 4, 이 지금 이 빈칸 같은 노트에 쓸 수 있는 거를 3페이지 넣어놨어. 4페이지 넣어놨? 3개 넣어놨, 4개 넣어놨네. 아우, 네, 친절해. 4개 넣어놨어. 근데 여기에 내용의 양에 따라서 4개 넣은 데가 있고 3개 넣은 데 있고 2개 넣은 데가 있거든? 근데 이거 되게 넉넉히 넣은 거야. 이만큼 쭉 다 쓰려고 하는 거 아니야. 사람에 따라서 글씨 크기가 너무 다르더라고. 그래갖고 많이 넣어놓은 거니까 와, 이만큼 필기해야 되네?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거기 이것만은 꼭 알아야 한다. 체크 포인트. 거기 아래다 내가 수업 시작 전이나 수업 끝났을 때 하나 말을 해줄 거야. 그때 그거 꼭 쓰라고 말할 거야. 그때 거기다 그 잠깐 쓰면 되는 거고, 그 밑에 수업 필기 노트는 판서를 잘 정리해 보세요 하는 거를 잘 정리하면 되는데, 이것도 좀 뭐부터 뭐까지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 다 알려줄게 친절히. 아니 우리 중학교 2학년밖에 안 되니까. 4페이지 아래에 있잖아. 4페이지 아래에 이만큼 써놔. 4페이지 아래에 이만큼 써놔. 딴 데다 써놓은 사람들도 써놔. 그냥. 딴 데 썼다. 두 번 써. 좋으니까 써. 4페이지에는 이것만 쓸 거야.
그 나와서 써도 돼요?
응?
밖에 나가서.
안 보여?
네.
너 진짜 너 그 안경 왜 안 써? 어? 너 안경 안 쓰면 더 멋있어?
네.
어, 멋있긴 해, 안경 안 쓸 때가. 원래 보통 안 그런 사람 우리 재석이 형님처럼 안경을 썼을 때가 멋있는 사람도 있지. 또 벗으면 더 멋있어. 태훈이 너도 안경 쓰면, 안경 안 쓴 게 더 멋있어. 렌즈 끼는 거야.
나와서 써도 돼요?
응, 아니야. 여기 어디서 나왔을 텐데?
앞에 무릎이랑 꿇고 있어도 돼요?
여기 풀었어. 이렇게? 그럼 난 어디서 있어?
네. 여기요.
나 일단 여기 앉아 있어? 일단 그렇게. 그럼 너 이게 생각을 해봐. 제대로 써질까 이게? 너 글씨 못 쓰잖아.
저는 진짜
그럼 이렇게 쓸까?
아,
태훈아, 이런 거 하나하나 가져가야 돼. 중학교 2학년이니까 지금 용인할 수 있는 건데 중3, 고1 이런 시간조차 안 줘. 쓰세요, 어디에 쓰세요, 이런 시간조차 안 줘. 뒤처지는 거야. 오케이? 이거 지금 그 시간 못 줘. 애들 거 이쁘게 필기돼 있는 거 내가 사진 찍어서 카톡방에 올려줄게. 따로 써. 오케이. 지금은 그냥 외워 너. 집중해서. 여기다가 좀 이거 형용사 문장 이거 조금 더 아까 우리 같이 따라 본 대로 써놓을게. 관계사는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준다. 아, 이거까지만. 이것도 하나도 안. 이렇게 더 필기 추가 안 할게. 여기 페이지에서. 안 보여? 작아서 안 보여? 아니 너무 옅어서 안 보여?
조금
돌려줘. 어디부터 이거 웬만하면 그 색깔도 맞춰도 좋아. 저기에 불러줄게. 관계사는 문장을 형용사로 빠르다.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애. 이거는 원래 문장 해석. 주어는 무결 뭐뭐 한다. 관계사 문장 해석. 뭐뭐 하는, 뭐뭐 할. 이거 빨간 펜이 없네. 아이, 이게 삼색 펜이 없네. 그치, 수연아? 아니,
진리에서.
이게 아까 준 거. 필기 시간도 사람마다 달라. 너무 달라서 내가 딱 쓱 보고 stop 하는 순간이 있어. 그러면 아, 나, 필기 놓쳤어. 아, 불안해. 안 그래도 돼. 찍어서 다 올려줄 거야. 카톡방에. 그날 수업, 그날 필기 찍어서 올려줄 거야. 걱정 no no. 근데 그 대신 옮겨놓아야겠지. 늦게 썼으니까. 시간 조금 더 필요한 사람. 딱 그러면 이런 거를 찍어서 올려줄게. 아, 우리 안, 뭐, 보이지? 그 서빈아? 한번 왔어. 아, 여기다가 이것도 필기를 또. 아, 이따 이거 한 거 캡처 해가지고 올리면 되거든. 다 있어? 아, 지금 거기 위에 네? 1차시 써놓은 데 있지? 그 옆에 지금 빈칸 있잖아. 여기 제목 쓰면 되는데 여기다가 관계사 OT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책 한번 쭉 볼게. 지리적 관계 대명사 들어가기 전에 5페이지 넘어가고 6페이지, 7페이지 넘어가고 8페이지. 8페이지 보면 주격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 되어 있지? 그게 18번까지 있네. 시험 대비 때 이러한 문장 하지마, 고성준. 시험 대비 때 이러한 문장을 되게 많이 봤을 거야. 그치? 이러한 문제들을. 넘어갈게. 10페이지, 11페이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which, that 관련 문장 이렇게 쭉 나왔는데 이것도 시험 대비 때 많이 봤을 거야. 그렇다고 지금 다 완벽히 했지. 응, 해봐! 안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laughs> 응, 해봐 했을 때 다 맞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을 거야. 너 이거 끝나기 전에. 걱정하지 마. 넘어갈게. 12페이지, 13페이지. 주격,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조금 더 어렵게 낸, 진짜 아주 살짝 그런 문제들이야. 걱정 안 해도 돼. 넘어갈게. 14페이지. 여긴 몇 차시겠어?
2차시.
2차시. 왼쪽 14페이지 왼쪽 위에 2차시 써놓고 여기 제목에 관계대명사 what 쓰면 돼. 관계대명사 what. 거기에 대해서 이제 쭉 필기를 할 거고요. 넘어갈게요. 17페이지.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그거 아니야? 어디서 왔어?
시험 대비.
시험 대비할 때 이런 거 많이 봤지? 내가 그 문제들이 시험 대비 때 하는 건데 되게 좋은 문제들이야, 사실. 근데 그때는 막 양, 한 명 한 명씩 못 봐주고 막 그래서 그게 문제인 건데 내가 문제 하나하나 골라서 넣는 거야. 원래 저 파트 1도 한 30문제 있거든? 5문제만 넣는 거야. 파트 2 저도 막 한 3, 40문제 있거든? 20문제만 넣는 거야. 이렇게 해서 필요한 것만 넣는 거니까 아, 이거 어차피 시험 대비 때 하는 건데 왜 이걸 넣으셨지? 다 그 생각 있어서 넣는 거니까 의심하지 마렴. 18페이지, 19페이지, 20페이지 이렇게 하고 21페이지에는 여기에 대한 답들이 있어. 어? 보니까 지금 1차시 때 뒤에 나왔던 문제들이랑 2차시 뒤에 나온 문제들이랑 문제 형식이 다르지 않아?
네.
그치? 1차시 때 나온 애들은 바로 살짝 실전 스타일로 문제 넣는 거야. 왜냐면 이미 다 시험 대비해서 그 개념 문제들을 여러 번 풀어봤을 거기 때문에.
실전 문제로 넣어놓은 거야. 실전 문제, 아, 나 이제, 아, 나 그때 공부 열심히 안 해서 다 까먹었는데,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여기는 관계대명사, 와, 몇 학년 거라고 이거?
3학년.
3학년 거. 그래서 니네들이 한참 뒤에나 이걸 볼 거야. 이 그런 기본 문제들을. 그래서 미리 넣어놓은 거야. 22페이지 갈게. 22페이지 왼쪽에 3차시 써놓고 관계 부사 써놓으면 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 썼으면 쭉 넘어가서 30페이지. 아니, 페이지도 써주면 참 좋아. 그러니까 알아보기 쉽겠네. 30페이지에다가 4차시. 30페이지 왼쪽에 4차시 소유격 관계대명사 써놓고, 이거 여기서 살짝 복잡해진다. 잘 따라와라. 30페이지 위에다 4차시 소유격 관계대명사 써놨지? 31페이지 위에다가 마찬가지로 4차시 써놓고 거기다가는 계속적 용법 관계대명사 써놓은 거야. 필기가 나눠지겠지? 이렇게. 지금 너희 입장에서 보면 왼쪽에다가 왼쪽 30페이지에 4차시 소유격 관계대명사 있고 오른쪽 31페이지에 4차시 계속적 관계대명사 이렇게 써 있어야겠지? 이거 이해 안 되는 사람 가서 봐줘야 되니까. 잘 썼어? 야, 믿을 수가 있어야지. 들어봐! 쓴 거 이렇게 들어봐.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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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오케이, 다 잘 썼구만. Good. 아, 우리 수업에서 제일 어려운 거 다 해냈다. 휴. 제일 걱정했거든 이거. 저, 거짓말 같지? 진짜인데? 제일 걱정한 건데. 이렇게 해서 넘기다 보면 왜 할까? 아! 아, 역시 어려운 거였어. 다 나도 까먹었잖아. 아, 36페이지 갈게. 36페이지.
네, 그게 아닌 것 같아.
아, 맞아. 36페이지. 아, 이거 31페이지에 써놨던 거 있잖아. 신경 안 써도 돼. 그때서 찍찍 지금이니까 걱정하지 마. 36페이지에다가 왼쪽 위에다가 이거 써주면 돼. 36페이지에다가 36페이지에다가 4차식 계속적 관계대명사 써주면 돼. 아, 사실 너희한테 어려운 게 아니라 나한테 제일 어려운 거였구만. 미안하다. 오케이. 1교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5분만 쉬었다가 와서.